Rivers vs
크루 배틀을 오랜만에
아, 재밌겠다.
다 옷을 맞추고 입고 나왔어요.
아, 이번에는 브루스리 형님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몸을 풀고 계십니다.
뭔가 지금 옷을 바꿔 입었고. 야, 이거는 뭐.
Let's go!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앞면이 파란색, 뒷면이 빨간색입니다.
과연. 자, 동전이 안 보이네요. 자, Gambler 먼저.
아,
아,
나왔습니다.
아, 스틸 형 나왔어요.
자, 비보이 스틸.
아, 지금 몇 년 만에 배틀 나오신 거죠? 오,
진짜 꽤 됐을 거야.
그래도 연륜이 있기 때문에.
와우.
새로운 소스.
저는 저 체어 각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스틸 형님 같은 경우에는 1번으로 제격이거든.
와이.
아, 시그니처죠?
예.
자, 나이스. 잘하셨고.
굉장히 깔끔했어요.
자, 고블린 나왔습니다.
아하.
뭐 너무 잘하죠? 고블린 리버스 크루의 첫 라운드.
아, 풋워크가
너무 잘해.
퀄리티가 너무 좋다.
고급 풋워크입니다. 고급 풋워크.
너무 가벼워. 자, 비보이 네스코가 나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본다.
아, 오랜만에 나왔네.
Let's go! Let's go, let's go! 아,
비보이 네스코.
흐름이 좋아요.
흐름 좋아.
Wow.
Nice.
Fresh. 야, fresh.
약간 반전 무브가 있어요.
잘한다.
잘한다.
아, 느낌이 잘했다. 오,
Wow.
뭔가 톡톡 튄다. 뭔가
외국인 같아요.
진짜.
아, 깔끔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지금 오, 재밌어지고
자, 리버스.
아하, 빨강 대 노랑.
토마스 이름의 백스핀 19. 와우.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렸어요.
Nice.
아우.
Nice.
아, 잘해요.
Nice.
Nice. Flow.
Flow like river.
Nice. Nice.
아, 역시
아, 저거 잘하네요, 그냥.
진짜 잘하네.
자, 비보이 러쉬가 나왔습니다.
Let's go rush.
자, 비보이 러쉬. 아이.
어,
원래 딱 잡는데
지금 에이스들끼리 2라운드를 하고 있어요.
조금 아쉽어요. 자, 비보이 러쉬.
아야.
오,
아이. 아, 팔꿈치.
와우.
와, 진짜 어려운 거예요.
Hello.
Freeze, halo.
Air
자, 달리고.
자, 아하.
야우.
굉장히 길게 준비했습니다.
와, 진짜.
역시 crew battle은 다르죠?
마지막에 빰!
아, 저거는 뭐 말리는 일이 없네요, 러쉬는.
아, 역시.
하하하.
자, 비보이 C4 형님이 나왔습니다.
<laughs>
배틀합니다.
비보이 C4. 아, 저 폭락.
아.
와.
와, 시그니처.
아, 저건 진짜 느낌 대박인 것 같아요.
아이.
Nice.
아!
시그니처. 설마 마지막에 그 뒤굴러서 하나?
시그니처 무브죠. 아, 우리 C4 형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와. 아, 되게
Flow like.
느리다기보다 되게 뭔가 smooth하고 느낌이 너무 좋아.
진짜 smooth한 것 같아.
아.
아, 너무 깔끔했다. 자, 예리 나오나요?
또 갬블러에서 예리 나오네요.
예리.
아, 스테이지를. <laughs>
아, 나리오 challenge.
와.
아, 센스 있어.
여기서 challenge를 이어갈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예리가 그래도 3라운드에 지금 나온 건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crew battle에서 한 라운드를 나온다는 건 막중한 책임감인데, 와, 갬블러에서 어쨌든 그런 입지가 그 정도로 지금 많이 상승했다.
그렇죠. 인정을 해준 거죠.
아,
와우.
아직 안 끝났죠?
자, 루틴 하나요?
너리 형 준비하고 있는데, 너리 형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루틴이죠. 자, Steel and Noodle.
갬블러도 준비를 많이 했네.
네, 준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워낙 해놓은 게 많아서. 자, 갬블러의 루틴.
러쉬와 top으로.
어? 어?
브루스리 TV!
아! 와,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아, 브루스리 형님 나왔습니다. 브루스리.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아이.
Let's go!
자, 과연 우리 브루스 형님.
Let's go!
자, 약간 말린 거, 말렸나요 아까?
글쎄요.
아, 저 일부러 한 거 같은데?
오! 네, 저건 일부러 한 겁니다.
팔 빼서.
어깨로.
와, 역으로 체어 한 번 더 잡았어. 또 시그니처죠. 아, 브루스리 형님 오랜만에 이게 배틀에서 보니까 너무 좋네.
마지막 설마? 아이고.
아! 아, 맞았습니다. 아!
아.
까비, 까비. 아.
브루스리 형이 크러쉬가 났는데 지금 너리 형이 인사를 했습니다. 와.
아, 근데 좀 저 크로스가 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살짝, 살짝
좀 크게 넘어주셔서.
또 너리원 형이 나와서
자, 일단은 실수가 좀 컸는데 여기서 너리 형이 라운드가, 와!
일단
너리 형이 여기서 라운드 가져가면 분위기가 확 기울 거야.
지금 갬블러도 끝까지 집중해서 해야 됩니다.
지금 집중해야 돼.
아야.
아, 야.
아, 지금 춤을, 와.
와.
지금 탐락 광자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아, 루틴입니다.
루틴이다.
아, 씨. 호호. 자, 시버비앤 고블린 and 백락 C4.
아, 리버스이기에 가능할 수 있는 루틴이죠. 우후.
아, 씨.
와.
딱, 딱.
와, 씨.
아하.
와.
시그니처 루틴이죠.
설마 곤조형 나오냐? 와.
아, 음악 미쳤다, 음악 미쳤다.
와.
아, 멋있다.
야.
와. 와.
우후.
야, 씨. 너무 잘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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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음악을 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Flow like.
아, 곤조. 와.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야.
야.
어허.
아.
아. 야, 마지막 라운드 진짜 중요해요, 갬블러한테는.
또.
비보이 타조.
아, 지금 마지막 라운드요?
마지막 라운드예요. 아, 되게 중요해. 4라운드면 어떻게 보면 배틀 후반부인데 아까 그 브루스리 형님의 크러쉬가 조금 컸을 거야, 현장에서는.
컸긴 컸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기술을 실수한 거라서. 자, 루틴으로 가져가겠죠, 갬블러는.
워낙 그 기술을 잘 뽑으셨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또 오랜만에 나오셔가지고.
아이.
자, 백로는 이따가 중계 준비해 주세요.
아, 갬블러가 이어가고 있고요. 오케이, 루틴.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디엔드 형이
아, 디엔드 형님이 안 했겠어.
90, 90, 90 dollar.
장갑을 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과연 장갑이 몇 바퀴를 돌 것인가?
제발! 형님!
갑니다! 디엔드! 아! 아! 안 돼!
아쉬워요. 아쉬워요. 조금 아쉬운데, 아, 누들 형이 나왔습니다, 지금.
안 돼! 아, 이러면은
아, 너무 아쉽다.
나 진짜 진심으로 기도했는데 한 세 바퀴 정도.
아, 지금 좀 와, 씨, 누들 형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 와중에 누들 형이 지금 사귀고 있어요.
일단은 뭐 아직 배틀 끝난 거 아니니까 지금 분위기를 볼게요.
끝까지 지금 커버하시려고.
이제 아마 누들 형님이 지금 길게 하실 거예요.
와, 쉣.
오케이.
리버스 크루 마지막.
좀 개인적으로
자,
아, 루틴이 나왔어, 루틴이.
속상하네요.
속상해.
아, 지금 리버스 바이브 장난 아닙니다.
자, 와, 리버스 바이브 미쳤는데요?
와, 바이브 미쳤어요. 허!
와, 씨.
와, 이걸 안 놓치지, 안 놓쳐.
아, 리버스 제대로인데 지금?
아하.
아까 그 갬블러가 했던 탑락 루틴이랑 좀 비슷하네요.
비슷하네요.
설마 푸덕 루틴으로 조지나요?
불고 푸덕 루틴.
와,
와, 개멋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와!
우후.
아, 너리 형이 나오나요?
아, 너리 형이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와, 야, 이거.
이거 어느 정도 작전이 있었습니다, 지금.
아, 야, 야, 너무 멋있다.
야! 웃으면서 지금 탑락을 하고 있어요.
이건 뭐.
아, 미치겠다. 오늘 너무 재밌다. 오, 쉣!
와! 아, 너리 형 미쳤는데? 아, 연수 형이 19 너무 아쉽다.
와, 음악 표현 미쳤어요.
살짝 크러쉬 있었는데?
와우.
살짝 크러쉬 났어요.
네네네네.
근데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서.
근데 그렇게 큰 것 같진 않고.
그렇게 큰 거 같진 않고.
자, 빅로드 이제 곧 대타 저랑 대타 해주시고요.
우후.
와.
아,
아, 이거 명배틀입니다. 이거 명배틀이에요.
아, 근데
과연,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카운트다운 3, 2, 1, 승자는
과연?
과연
잠깐만요.
어! 아니구나. 아, 리버스.
리버스가 3대2로 이겼네요.
아.
와.